로마서 1장에 복음을 설명하면서 경건 생활을 강조하면서 이 동성연애하는 것을 성경에 지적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있고 하나님과 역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크게 보면 인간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과 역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성철 스님 뭐 해인사 뭐 이미 고인이 됐지만은 많은 사람들을 거짓으로 인도해서 내가 미안하다, 내가 너무 거짓된 게 많다, 길이 아닌데 길이라고 말해서 미안하다라고. 그분은 어찌 보면 진실돼요. 그러나 진리를 몰랐지요. 그리고 그래서 나는 사탄의 자식이다, 나는 지옥으로 간다. 그리고 뭐 많은 말이 있습니다만은 신문에까지 다 났지요. 자기 딸에게 피리야, 자기 딸도 비군이더라고요. 피리야 미안하다 하고. 지금 그 프리메이슨들이나 그 배우들 보면 공공연히 사탄을 숭배한다라고 자기들은 그런 연기를 하고 영화를 엄청 많이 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역행하는 사람 많습니다. 예, 하나님과 동행한. 자, 조금 서론으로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인간들이 뭐를 자꾸 연구한 거 만들어낸 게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와 반대로 갑니다. 창세기에 보면 1장 29절에 보면 씨 맺는 채소를 또 씨 가진 열매 이러십니다. 씨라는 거, 씨. 씨 맺는 채소를 먹고 씨 가진 과일을 먹으라 그러십니다. 자, 오늘 저 설명을 잘 들어보십시오. 씨 가진 열매를 맺는 모든 나무를 주셨습니다. 유 목사님은 이걸 깊은 음식이라 그러는데, 지금은 유전자 DNA 이거를 변형시켜서 나오는 걸 우리가 주로 거의 먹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거든요. 이거부터 하나님과 역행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면 목사님 먹을 것이 없네요. 뭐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 누구한테 물어보겠노? 수동장님이 바빠서 안 해봤을 끼고, 혹 변순남 거사님, 저 우리 콩 사과 먹잖아요. 까만 콩. 그거 심어봤습니까? 납디까? 까만 콩을 땅에 심어봤습니까? 하여튼 파란 콩은 납디까? 그런데 요즘 안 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심으면 안 납니다. 우리 밥에 넣는 까만 콩 있죠? 땅에 심으면 안 납니다. 완두콩 우리 사과 먹죠? 심으면 안 납니다. 왜? 씨가 죽었어요. 미국에서 들어온 우리 노포동 가면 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2,000원, 3,000원 주고 하나 사가 와가지고 씨 올라지요. 심으면 안 납니다. 왜 그런가? 이거를 변형시켜 가지고 씨 없는 수박 있잖아요. 사실은 몸이 안 좋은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는 씨 가진 거를 먹으라 했는데 씨 없는 거를 만들어 가지고 그래 먹습니다. 청도 가면은 씨 없는 단감 그 좋다고 사 먹는데 그거 제가 볼 때는 저는 모르겠어요. 뭐 제가 확인 안 해봤는데 성경으로 보면은 그거 몸이 안 좋습니다. 왜? 변형된 거를 먹으면 내 몸이 변형되는 거예요. 내 몸이 창조의 원리로 안 가고 하나님과 역행하는 거예요. 뭐 그러면 뭐 먹을 거 없겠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노화되면 노인병, 그 다음에 뭡니까? 뭐 장년병인가? 어른들. 그래가지고 뭐 지금은 뭐 아이들도 아프니까 현대병이라고 그래요. 지금은 뭐 얼마나 난치병이 많고 전부 여기에서 제가 볼 때는 이거 지금 심각하거든요. 아이고, 목사님 그래 까다롭게 그렇습니까? 이 전문인들이 하는 말이에요. 성경에 따라합시다. 씨 맺는 채소, 씨 맺는 과일, 살아있는 걸 먹어야 됩니다. 그나마 쌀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데 그 정도로 합시다. 하여튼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섭리와 역행하는 인간이 어떻게 하든지, 왜 미국에는 비행기를 가지고 농사를 지어요. 큰 그 트럭터가 한참에 수십 메다 동시에 수확을 합니다. 싹 가면서. 그 언제 호미 가지고 잡초 풀 메고 할 시간이 있기 때문에 풀 안 나게 하는 약에도 안 죽는 아주 강한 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DNA를 변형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콩, 모든 작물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미국에서는 또 약 안 치고 하는 걸 또 자기들 먹는다 그래요. 하여튼 그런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미국에는 전부 호미 가지고 풀을 뽑았는데 풀 안 나게 하려고 그 독한 약을 확 치는데 그 독한 약을 쳐도 안 죽는 놈을 만들려고 하니까 DNA를 변형시켜서 콩도 모든 작물을 만든다. 참고 마시길 바랍니다. 안 먹고 그무 당장 죽냐 그런 말은 아니고, 하여튼 지금 인간들이 범죄 타락해가지고 요거마저도 하나님의 질서를 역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구약성경에 보면 출애굽기 민수기 보면 다른 씨 다른 씨와 교잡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대로 먹고 그대로 먹어야 되는데 우리 전부 이제 교잡해서 하는 말이에요. 이건 저 개인 생각입니다. 여기 뭔지 압니까? 요거 모르겠어요. 그림 잘 못 그리십니까? 요거 뭡니까? 예? 잘 못 그렸어요? 무요, 무. 알타리 무. 그런데 이거는 개량종이거든요. 그럼 이거 먹으면 안 되느냐? 아마 그거는 여러분들 판단하시고. 제가 알기로는 요게 원래 무예요. 못난 거. 그 이제 이거 이제 몸에 좋다고 모르는데 왜 알타리 무를 여기 원래 무라. 이거는 배추도 큰 거 이거 다 개량종입니다. 뭐 참고 마시고. 그거 뭐 하나님과 역행하느냐 뭐 또 그러면 또 말을 내가 할 말이 없신다 하는. 자, 뭐 너무 지나치게 그걸 할 필요는 없고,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남자 일남 일녀 결혼해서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 하셨습니다. 그래야 자녀가 태어날 거 아닙니까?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남자 남자끼리 결혼하면 태어납니까? 여자 여자끼리 살면 태어납니까? 인터넷에 그 글을 보니까 하도 동성연애 그게 막 허락해주고 그 하니까 댓글이 올라왔는데 뭐라고 올라나가면은 대통령 각하도 아들이 있잖아요. 대통령 각하 아들 며느리 보는데 남자 며느리 볼라요. 이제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참 자기는 그래 안 할 겁니다. 자기 며느리 남자 며느리 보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게요, 정치인들 그런 걸 쉽게 표만 생각하고 쉽게 그러는데 자기는 그렇게 안 하거든요. 미국 그렇게 욕하는 정치인들이 자기 아들들은 전부 미국에 유학 다 보내놨더라고요. 미국은 막 그렇게 욕을 하던 사람들이. <clears throat> 자, 이 정도로 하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자 여자끼리 26절, 27절은 남자 남자, 남색이죠. 자, 이거를 갖다가 정치적으로 이게 전부 프리메이슨 장난입니다. 뭐 제가 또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 잘 알기 때문에 그런 영화가 나오고 그런 드라마가 나오고 그런 책이 나오고 <clears throat> 제가 뭐 보려고 본 게 아니라 뭘 다른 거 찾다가 보니까 이리 보니까 또 보는데요. 여자 여자끼리 키스하고 막 하는 그런 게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 나는 하도 이상해서 조금 더 봤는데 그런 영상이 요즘은 너무너무 많이 나옵니다, 지금. 그리고 호주에 가보면은 호주 집사람하고 가보니까 호주 가면 그 동성연애 그 골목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간판에 동성연애자의 간판이 무지개로 딱 전부.
목사님, 저 선교사님 이야기들, 저거는 동성연애자 집입니다. 자기들이 일부러 그런 집에 안 간다 그래요. 그리고 동성연애자들이 일부러 그 집에 가고 그 물건 사주고 그 서로 교제하고. 그러니까 우리 지교회 하듯이 저거는 동성연애자라는 간판이 무지개 색깔로 이래 바꿔놔줘. 자, 이 정도로 합시다. 하여튼 창제 원리로 안 갑니다. 하나님과 반대로 갑니다. 자, <clears throat> 하나님이 자, 쭉 가서 그래가지고 결국 영리로 하는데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사탄에게로 가죠. 창조 원리를 안 가고 사탄에게 갑니다. 사탄 숭배. 자, 두 번, 이번에 정말로 뉘우치고 돌아오면 됩니다. 회개. 이쪽으로 하나님과 역행하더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수브라는 말이 유턴이죠. 유턴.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십니다. 뉘우치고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 누가복음 15장에 말씀 나왔잖아요. 탕자비유. 탕자를 계속 기다립니다. 아버지는. 탕자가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는 것이십니다. 모든 것 회복됩니다. 탕자는 돌아오면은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이 말은 치유해 주시고 새롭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갱신할 부분들을 찾아서 해야 되겠죠. 자, 시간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창조의 원리를 역행한 사람이지. 자, 하나님과 동행. 자, 우리 성경 조금 찾아봅시다. 창세기 5장 22절 한번 찾아봅시다. 창세기 5장 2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아멘. 그까지만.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에녹이. 자, 이 에녹이라는 인물이 참 대단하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많은 말씀이신다마는 그리고 24절에 보면 에녹이 승천했죠. 한 군데 더 창세기 6장 찾아봅시다. 그 다음 절이니까 6장 9절. 창세기 6장 9절 찾았습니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과 뭐 했다? 역행을 안 하고 하나님과 노아가 동행했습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는 거예요. 이런 동성연애 못된 짓거리를 하고 자녀 생산도 안 하고 얼마나 얼마나 제 사탄의 역사입니까? 하나님 순리대로 하면 자녀의 축복을 받고 렘트를 놓고 이래야 되는데, 자, 노아가 그렇게 동행함으로 지금 노아 외에는 남자 다 죽어버리고 없고 아들 셋, 우리 노아 후손이에요. 다 멸망받아 버렸어요. 호적동 그 가문이 무슨 강씨고 진주 강씨고 그거 할 거 없어. 우리 전부 노아 후손이라. 아담의 후손, 그 다음에 다 죽어버리는데 노아 후손. 할렐루야. 우리는 전부 노씨요, 노씨. <laughs> 노아 후손 외에는 다 죽었다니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자, 39장 한 군데 더 봅시다. 2절에 요셉이 하나님과 하나님 요셉과 함께 했지요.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랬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신약 시대를 보면 마가복음 3장 13절로 15절에 주님이 원하신 자를 부르시고 함께 있게 하시며 전도자. 많은 말씀이십니다마는 마가복음 16장 15절로 20절에 함께 현장에 역사하셨고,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0절에는 항상 너희와 함께 하겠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26절 27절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셨고, 그 보혜사 성령이 뭐요? 가르치고 생각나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맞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이 안 편합니까? 성령 충만 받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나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아까 여기에 보니까 내 것이 없더라. 다 내 것이 아니다. 그 간증 들었지요? 저는 이분이 굉장히 신앙이 괜찮다고 봅니다. 우리만큼 복음의 답은 없어도 너무너무 귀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뭐요? 다 아버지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고백했지요. 오늘 우리가 정말로 이런 일을 당할 때 삼성그룹의 연구원 같으면요, 거기에 상여금만 해도 엄청나고 연봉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집 지어가지고 내놓으라고 사는데 남편 한 분이 병들어 누워버리니까 그게 다 내 거 아니답니까? 그 고백이거든요. 오늘 우리는 뭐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항상, 그리고 우리 안에도 있고 우리와 함께 하는데 우리 안에도 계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평안을 이렇게 끼치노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얼마나 큰 건지. 예, 시간이 좀 많이 갔습니다만은, 자, 마지막에 결론적으로 시편 찾아봅시다. 73편 23절. 시편 73편 23절. 자, 하나님이 함께하면요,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아요. 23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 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할렐루야. 자, 제가 오른손으로 밥을 먹고 오른손으로 뭐 만들고 글을 쓰고 오른손 가지고 설교할 때 씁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능력으로 함께 역사하신다. 이 오른손으로 주님이 함께 잡아주시고 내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서밋이 되도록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78편 70절 72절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다윗을 뭐요? 손에 공교함으로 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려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면 됩니다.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그래서 더 집중적으로 더 많은 하나님께 집중하자.
이것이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즉 하나님과 역행하고 살지만은 우리는 돌아와서 뭐요? 하나님과 동행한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내가 오늘 하는 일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의 소원인지 항상 점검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